박스 중에 짠짠짠짠짠 모아왔던 앤데
2019년 4월에
2020년 8월, 2020년 10월,
<laughs> 아, 이것도 반가 반가 곽토리예요.
2019년 4월.
반가 반가 따빙입니다. 오늘은 약간 연말정산 같은 거예요. 먼저 얘네들은 제가 산지 되게 오래된 애들이에요. 거의 코로나 시작하기 전에 산 것들인데 처음에는 아, 이거 영상 찍고 뜯어야지,
그러니까 좀 이따가 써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으로 짱 박아놨었는데.
이게 조금씩 조금씩 지나다 보니까 근데 내가 왜 안 뜯었지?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뜯어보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엄청난 박스예요. 먼저 제가 가지고 있는 박스 중에 제일 거대한 박스인데요. 뜯어볼게요. 짠짠짠짠짠! 2019년 4월에 산 애예요. 지금 완전 처음 뜯는 건 아니고 열어는 봤던 것 같은데? <laughs> 어이가 없다. 2019년 4월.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르지? 복주머니 속에 들어있는 애는 짜잔! 이거는 루이비통 남성 가방이에요. 이거 그 루이비통에 버질 아블로가 처음 와가지고 첫 컬렉션에 나왔던 가방이고 이 all white가 너무 예뻐서 샀었어요. 근데 얘가 커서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겠지? 내 거랑 안 겹치네? 플러스 첫 컬렉션이니까 본연의 매력이 있는 제품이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샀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안에는 평범합니다. 대신 얘 예쁜 포인트는 여기를 이렇게 잠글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요게 예쁜 포인트지. 그리고 얘를 샀던 이유 중에 하나가 가죽이 조금 더 오래오래 쓸 수 있고 루이비통에 나오는 요 가죽 이거 제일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나중에 뭐 세척이나 등등의 서비스를 굉장히 잘 해준다고 들어갔고 사실 단점이 있어요. 너무 무거워요. 열심히 들 정신조차 없이 살아왔던 것 같아요. 지금이라도 열심히 들어야지. 근데 나갈 일이 없는걸? 이거 왜 이렇게 쭈글쭈글해? 이거 가서 펴달라 그래야겠다. 그냥 넣어만 놨는데 왜 쭈글쭈글하지? 역시 모든 가방 안에는 뭔가 빵빵하게 채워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 내가 산 게 또 있어. 조그만 루이비통을 뜯어볼게요. 짬짬이 그냥 모아왔던 앤데 2020년 8월. 짠짠짠짠짠! 루이비통 요 컬렉션, 이 하늘 구름 컬렉션이 되게 예쁜데 요 가방에 달면 너무 예쁠 것 같아갖고 샀어요. 여기 고리에 달아야겠는데? 같이 나왔던 주머니 중에 빨간색 주머니를 갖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금방 품절이 됐길래 포기하고 이거를 이렇게 달아가지고 쓰면은 예쁘지 않을까. 구름 컬렉션이 되게 예뻤는데 마땅히 막 갖고 싶은 거는 없고 뭔가 쇼핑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냥 주머니야. 그리고 얘를 샀는데 또 다른 걸 발견한 거예요. <laughs> 얘는 언제 샀지? 2020년 10월 뜯어볼게요. 얘는 아, 주머니입니다. 짠!
이 오리가 너무 귀여운 거야. 근데 이제 제가 이 주머니를 샀지만 얘는 또 다른 용도로 쓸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소심하게 사본 쬐꼼스예요. 사실 이게 루이비통 전용 이어폰 케이스거든요. 근데 이거랑 사실 큰 용도 차이가 없다고 생각이 들어서 뭐 이어폰을 넣는 거라면 얘나 얘나 문제가 없는 것 같아서 여기에 달면 예쁠 것 같아. 이런 느낌으로. 나는 루이비통에서 나오는 제품들 중에 사실 남성 라인이 더 시선이 가더라고요. 버질 아블로가 여기 디자이너로 가면서 스트리트스러운 제품들이 많이 나온다고 느껴져서 여성 컬렉션도 좋지만 남성 제품들이 좀 예쁜 게 많은 것 같고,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거랑 안 겹치니까 다른 용도니까 하면서 사도 결국 제일 많이 쓰는 용도는 좀 특정 사이즈, 특정 색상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좀 얘는 이런 식으로 짱 박혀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나만의 생각이 있어요. 미안하다. 미안하다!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이것들은 사실 제가 저번에 즙 짜서 뜯지 못했던 그런 아이들입니다. 자, 얘는 얼마나 됐을까? 뜯어볼게요. 아, 이것도 2019년 4월. 2019년 4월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사실 그 무렵 이후로 별로 안 샀던 것 같기도 하고. 짠짠짠짠짠짠. 농축돼서 붙어버렸는데? 마냥 기뻐하기보다는 살짝 민망하고 그렇다. 어, 뭐야, 왜 이렇게 빵빵 싸져 있지? 오! <laughs> 예쁘긴 예뻐. 자, 얘가 어떻게 생긴 애냐면요. 보면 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나름 인기가 있었던 컬렉션에 인기가 있었던 제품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와, 예쁘긴 진짜 예쁘다. 이걸 내가 왜 지금 뜯었냐. 진주 가방이에요. 보면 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한 이유가 있어요. 저번 시즌인가 거의 재입고처럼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보고 너무 어이가 없었다? 근데 이게 공식 홈페이지 자체에서 재입고처럼 돼가지고 내가 이렇게 조회가 엄청 깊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컬렉션 상품이 완전 ongoing처럼 재입고가 되는 경우를 본 적이 없거든요. 그냥 소품들 말고 이런 가방이나 의류 같은 게. 내가 그래서 나는 이때 살 생각이 없었음에도 얘한테 반해가지고 샀지. 산 이유는 당연히 이때 아니면 못 사니까 샀단 말이에요. 보통 이제 그 시즌에 들어온 것들은 그 시즌 물건이 소진이 되면은 다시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 클래식 이런 ongoing 되는 라인이랑 다르게 딱 그 시즌만 나오기 때문에 시즌 백인 건데 보통 조금이라도 바뀌어서 나와야 되고, 근데 얘는 다음 컬렉션 메인 사이트에도 올라오고 정말 사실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처음 시즌에 이거 되게 구하기가 어려웠었거든요, 나름. 그래갖고 조금 예정보다 지출을 하면서 헐레벌떡 샀었죠. 근데 내가 요새 또 작은 가방을 많이 들고 다니니까 되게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참네 진짜 어이가 없다. 왜 이렇게 오래 걸렸을까? 아, 이거는 블랙이랑 화이트랑 두 가지가 있어가지고 좀 난 나름 고민을 했었는데 작은 가방이 블랙인 거는 나는 사실 별로 비추야. 작은 가방은 나는 색깔이 조금 있거나 화사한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큰 가방 같은 경우에는 너무 색깔이 있는 것보다는 톤 다운된 게 좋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시각적으로 더 커 보이기도 하고 색깔이 주는 영향력 자체가 커져버리니까 조금만 차분한 거를 많이들 사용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화이트를 샀었고요. 한 가지 내가 화이트 가방이 하나가 더 있는데 그게 내가 한번 벨벳 원피스를 입었다가 뒤가 엄청 그냥 이염이 오지게 됐었거든요. 그래갖고 그때 나 진짜 뭣도 모를 때였는데 알고 보니까 그런 경우에는 그 의류 브랜드에다가 클레임을 걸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때 뭣도 모르고 잘 지워진다는 거 오만 거 사가지고 뭐 이렇게 저렇게 좀 닦아서 쓰기는 했는데 그런 걱정이 벌써부터 들기 시작하는 하얀 가방입니다. 시즌백이지만 뭐 유행 타는 그거라는 느낌이 안 들기 때문에 샀어요. 뭐 모양도 뭐 정 떨어진 <laughs> 모양도 똑 떨어지는 정사각형 가방은 내가 가지고 있지 않고 어쨌든 그래서 샀어요. 그래놓고 왜 지금까지 안 뜯었는지 모르겠어. 참 그래. 유기냥 카페를 딱 하기 시작하면서 느끼는 거는 아, 이거 내가 조금만 돈 들여가지고 기계 하나 더 들일까? 아, 이거 내가 조금만 돈 더 들여가지고 뭐 가구 하나 더 놓을까? 약간 이 생각이 드니까 이제 물건 욕심이 좀 없어지더라고요. 사람이 참 이렇게 시시각각 변한다니까? 그리고 이렇게 갑작스럽게 힘들어지니까 와 진짜 조금 더 저축해야 되겠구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나는 얘네를 마치 지금 산 것처럼 뜯는 지금도 나쁘지가 않네. 그치 타래? 어? 엄마 이거 지금 산 것 같은 기분이야. 그래서 제가 이거 지금 촬영을 준비하면서 좀 어떻게 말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야. 뭐 되게 어이없을 수 있잖아요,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니 저거 뭐하는 짓거리야, 아유 중독이네 중독, 그럴 수 있는데, 근데 나도 이 올해를 힘들게 보내면서 새롭게 또 드는 생각은 내가 지금 제대로 정리하지 못하는 내 방을 좀 더 깨끗하게 정리해서 가지고 있는 애들을 더 예쁘게 쓸 생각을 해야지 뭘 더 살 생각을 하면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 되게 많이 여쭤봐 주세요. 막 너 갖고 있는 거 뭐 보여주세요, 뭐 보여주세요, 뭐 초커, 가방 보여달라고 말씀 되게 많이 주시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거를 좀 더 열심히 소중하게 여기면서 내 스스로 잘 쓸 수 있는 스킬을 좀 겸비해야겠구나 반성하는 곽토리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되게 최근에 샀어요. 그냥 나한테 주는 연말 선물 느낌으로. 너무 구태의연한가요? 그냥 샀습니다. 얘는 나오기 전부터 제가 갖고 싶어갖고 여쭤봐 놓은 상태였어서 받아봤어요. 자, 목걸이입니다. 짧은 목걸이? 초커? 그런 길이거든요. 그냥 로고만 하나 딸랑 있는 진주로 된 목걸이잖아요. 근데 내가 좀 심플한 그런 목걸이가 없다 보니까 나의 컬렉션에서 비어있는 포인트를 채워줄 수 있는 제품이 아닌가 싶어가지고 사봤어요. 덮었어? 나는 되돌아서 생각을 해봤을 때 목걸이랑 가방이 나한테는 제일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귀걸이도 몇 개 사봤는데 사실 나는 귀걸이를 갈아 끼는 것 자체가 너무 귀찮고 아직은 내가 귀걸이 저랩인 거지. 코디에 뭐 좀 더 돋보이게끔 꾸미고 하기에 나는 귀걸이보다 목걸이가 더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올해 뭐 샤넬에서 나온 컬렉션이 좀 예쁘다고 느낀 것들이 많진 않았었던 것 같아서 그냥 이제 잔잔하게 살아갈 것 같아요. <laughs> 나의 목표는 요개냥 카페에 휘핑기를 하나 더 놓고 싶고요. 내년의 목표는 스타일러와 냉장고를 사는 거고요. 소비를 끊지는 않지만 지향하는 바가 바뀐 것 같아. 코로나 때문에 삶의 형태가 다들 조금씩 바뀌잖아요. 그런 거에 영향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나도 이제 집순이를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집에 더 투자하고 싶은 생각이 정말 들거든요. 우린 양양이들도 더 뭐 이것저것 해주고 싶기도 하고 뿌영이가 아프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 뿌영이가 한번 아파 보니까 아 이게 항상 늘 한결 같은 게 없구나, 언젠가를 위해서 뭔가 대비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도 최근에 알았어요. 올해는 이렇게 꾸역꾸역 왔다 치지만 <laughs> 내년에는 조금은 내 삶의 소비 형태가 되게 바뀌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나온 거는 이 거대한 구찌입니다. 얘는요 선물 받았어요. 성렬이 영상에 먼저 나올 것 같은데 짠! 박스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앤티크한 케이크 느낌이 너무 예쁘게 살아서 지금까지 내가 본 구찌 박스 중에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얘는 신발입니다. 부츠예요. 신발도 안 산지 좀 된 것 같아. <laughs> 이거 진짜 예쁘죠? 너무 무조건 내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떻게 성렬이가 사줬습니다. 너무 고마워라. 성렬이가 사줬다고요? 이게 너무 예쁜 게 이건 성렬이 영상에서 봐주세요. 유러피안 느낌의 빈티지스러움이 가득 담긴 그런 부츠예요. 얘가 스웨이드라 가지고 내가 관리를 잘해줘야 되는데 걱정이다 진짜. 제가 또 부츠를 사는 거에 되게 까다롭거든요. 발등이 높기도 하고 다리가 너무 좋아. 발에 지금 감각이 없어요. 아이고, 앞바다를 계속했더니 지금 발에 감각이 없다. 이거 좀 키고 있어요 지금. 부츠를 여기저기 브랜드에서 많이 try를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앞에 뭐 끈이 있는 형태가 아니면은 제가 발등도 되게 높고 발볼도 넓은 편이고 그리고 종아리가 굉장히 통통하단 말이에요.
나의 통실한 종아리를 봐라. 그래서 안 들어가는 게 진짜 많아요. 그래갖고 부츠는 항상 사고 싶은 디자인이 있어도 좀 잘 못 사는 경우도 있고 했었는데 특히 이거는 딱 잘 맞아. 다리가 저려요. 아이고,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니 근데 해외 브랜드들은 종아리가 더 쫑기는 것 같아요. 난 진짜 지퍼도 안 올라간다니까? 그래서 아 진짜 나는 안 되는구나 했었는데 얘는 어떻게 다행히 잘 맞아갖고, 내가 그때 안 그래도 성렬이가 딱 보여줬을 때 처음에 그 생각부터 했어. 헉, 어떡해 안 맞으면 어떡하지? 그 생각부터 했었는데 다행히 그렇진 않았지만 또 갑자기 괜히 걱정되니까 한번 신어봐야지. 엄마한테 와. 밀어. 엄마랑 밀당하는 거야? 엄마 이제 다리 나아졌거든? 으이샤. 성렬이가 이거 나 깜짝 카메라 할 때 진짜 깜짝 놀란 게, 아니 이날따라 블랙 룩으로 맞춰 입자 그랬나? 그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뭔 소린가 했었는데 그게 다 이걸 위한 큰 그림이었어. 부츠 진짜 예쁘죠? 아이 좋아. 예쁘다. 아이 좋아. 만나서 반가워. <laughs> 아이 좋아. 만나서 반가워. 진짜 오늘 하얀 거밖에 없네. 성렬이가 이거 크리스마스 선물로 사줬는데 나도 뭔가 뭘 해주고 싶은데 어떤 걸 해줄지 진짜 고민 중이에요. 사실 선물이 돈의 값어치로 모든 게 되는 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딱 받았을 때 자기가 어렵게 못 사고 있던 거를 사주면 더 기분이 좋잖아요. 그래서 뭔가 더 좋은 거를 해주고 싶은 욕심이 항상 있어요. 근데 성렬이 같은 경우에는 나보다 갖고 싶은 게 더 폭이 좁아요. 몇 개 없어. 항상 이건 어때라고 하면은 되게 까다롭게 얘기를 하는 스타일이라서 뭔가 사주고 싶어도 사주기가 참 쉽지가 않아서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생일 2달 전부터 뭐 갖고 싶냐고 물어보고 갖고 싶어하는 거 보이면은 선물로 사줄까 물어본다고. 지금도 비슷한 고민 중에 있습니다. 우리 지지아가도 맨날 그냥 태어나서 4개월 이후부터는 코 흘리고 재채기하고 콧물 먹고 그러면서 살았는데 이제 병원 다녀서 완전히 거의 지금 한 달 넘게 콧소리 하나도 안 나고 진짜 아주 조용하게 잘 수 있게 나았어요. 지지가 원래 막내였는데 아기가 들어오고 나서 나는 항상 새 아기가 들어오면 원래 막내였던 아기들한테 미안하더라. 얘도 애긴데 뭐 형아인 것처럼 대할까봐 내가. 지지 아가지. 지지 아가입니다. 지지는 근데 성격이 아가야. 그냥 얘는 몇 살이 돼도 아가일 것 같아. 약간 뭐가 뭔지 모르겠는 영상이 됐지만 얘네들을 이제 열게 돼서 기분이 좋아요. <laughs> 코로나 등등의 이유로 조금 저 또한 삶의 형태가 되게 많이 바뀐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그럴 것 같아요. 뭐 마스크 쓰다 보니까 뭐 메이크업 할 일도 별로 없고 그러면은 뭐 상대적으로 약간 뷰티 채널인 것 같은 <laughs> 채널도 조금 덜 재미있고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뭐 이 변화를 그냥 같이 흘러갔으면 좋겠어요. 그럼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으로 보고 싶은 게 있다면은 꼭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힘세 힘세. 지지 안녕. 안녕 아니야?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곽토리 계정에서도 만날 수 있어요. 놀러오세요.